아직 포인트가 안 들어왔네. 어제 총 11만 다이았었는데 별반 달라지는 게 없네요. 원래 쓰는 만큼 그게 있어야 되는데. 아, 맞다. 이거 마일리지 아직 안 됐어? 아, 이거 1일 12시간 금골 다 빼먹혔다고요. 아싸리 이 패키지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좀 오버할 때가 좀 있긴 해. 나도 아싸 하다 보면은 좀 많이 하거든요. 오신 분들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십시오. 300일 기념 3자. 여기서는 뭐 큰 기대는 안 하고 전설은 한 번 나온 적이 없으니까. 탑성 도전권이야? 아하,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. 저번에 이제 신화 정령 실패 이후로 사실 멘탈이 나가가지고 방송을 좀 안 했었는데, 오늘 다시 또 멘탈 찾아서 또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 이후로 처음 방송 키는 거죠? 아, 근데 확실히 사람이 좀 뭔가 큰 도전을 하고 나면 그게 안 됐을 때 의욕이 많이 떨어지긴 해. 김응당님도 어서 오십시오. 반갑습니다. 오신 분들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. 아스달연대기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. 아, 제로세시님 어서오세요. 잠깐만. 어? 그렇지. 아, 태호님도 어서오십시오. 아, 자연산 전설은 좀 무리가 있지. 아무리 생각해도. 아, 반갑습니다. 자, 탑승물 11회 40회 한번 가봅시다. 자, 5? 잠깐만. 여기서 돌아라. 아, 여기 돌면 전설이거든요. 야, 괜찮은데 상황이. 토로스 보스가 이제 5분 뒤에 또 보스가 뜨네요. 아, 야, 근데 오늘 영웅 맛이 괜찮은데요? 무기 외형 영웅 3개 미확정 상태로 있다고? 오케이, 확인했어. 쭉쭉 갑시다. 절어 있지 말고. 예, 확인했어요. 아, 절게 어디 있습니까? 이제 뭐 신화도전도 끝난 마당에 제가 뭐 무서울 건 없습니다. 제가 무서워할 만한 건 없어요. 무서울 게 없어. 내가 가진 모든 걸 다 쏟아 부어 넣었잖아. 포인트만 좀 많이 들어오면 좋겠는데 포인트가 아직 얼마 안 들어온 게 좀 아쉽네. 날씨가 너무 추워요. 나이가 들어서 추운 건지 진짜 추운 건지. 예전에는 추위를 별로 못 느꼈거든요. 요즘은 유독 추운 것 같아요.
저는 아직도 밖에 많이 추워요. 저도 오늘 나갔다 왔는데 많이 추워. 병원에 사람들이 바글바글해. 그리고 병원에 갔는데 여러분들 그 중성지방, 술을 제가 또 많이 먹고 음식을 좀 기름진 걸 많이 먹다 보니까 중성지방이 많이 높다고 하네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것들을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심각하대. 정상이 150까지가 max인데 800 나오더라고. 그래가지고 약도 새로 탔고 자꾸 움직이는 종합병원같이 되면 안 되는데, 그래가지고 이렇게 안 좋으면 또 췌장 쪽에 또 안 좋다고 하네요. 그래서 건강을 좀 챙겨야 될 것 같습니다. 술 많이 먹어서 그래, 내가 봤을 때. 아까 뽑기 했던 것들 좀 마무리 한번 봅시다. 일단 요거는 확장하고, 아까 무기 외형 3개가 있다. 요거는 합성을 한번 해야 되나? 보자. 전설 도전이 되나? 하나가 있으니까 무조건 되네요. 요거는 뭐 어쩔 수 없이 나의 다이아를 또 사용하는 수밖에. 투칸이 또 월보스 있네요. 보스가. 요거 뭐 전설이 되려나? 전설 한번 모아가지고 한 방에 가는 걸로 한번 봐야겠네요. 남은 것은 무기형뿐. 자, 지금까지 다 실패했거든요. 요거 한번 뜰만도 하거든요. 합성 바로 눌러주고요. 자, 전설 바로 가봅시다. 망치 뚝딱 뚝딱. 자, 들어가자. 주황색으로. 오케이! <laughs> 야, 이렇게 또 복구하네요. 아, 안트리아님 어서 오시고요. 아, 기분 또 좋네요. 아, 이게 또 이렇게 또 맞아주네. 아, 운이 없었는데. 어? 어이, 살아있네. 무기예요. 야, 이렇게 또 타이밍 맞게 잘 된다고? 모모의 응축. 이거 그냥 박아야 되나? 제법은 안 해도 된다. 확장. 오케이. 모모의 응축. 자, 투력이 또 60 올라가고요.